10년 전에 어머니를 여의고 홀아버지 밑에서 외아들로 자란 30대 청년이 장기기증으로 4명을 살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홀아버지 밑에서 외아들로 자랐던 30대 청년이에요. 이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그러니까요.
지난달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에서 신우호, 우호적인 분이에요. 진짜 신우호 30세 남성인데 뇌사 장기 기증으로 심장하고 간 좌우 나오시네요.
음. 남성분.
저분 잘생겼네.
네.
선하게.
음.
심장과 간 좌우 신장을 기증해서 4명의 생명을 살리고 이제 하늘나라로 갔는데 아마 운동하다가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고 그래요.
안 가셨어요. 아이고.
그래서 지난 9월 달에 이렇게 쓰러졌던 것 같은데 의료진이 열심히 치료했습니다만은 결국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뇌사 상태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가족들이 한 달이 넘는 치료에도 불구하고 점점 나빠지고 뇌사 상태가 되니까 이대로 그냥 떠나버리면 신우호 씨를 누가 기억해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음. 우리 아들 누가 기억해 줄까?
이런 고민 끝에 마지막 가는 길에 누군가를 살리고 가는 거, 이거를 이제 아마 생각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어렵사리 이게 근데 쉽지 않아요.
음.
내 가족, 내 어머니, 내 자신이 내 장기를 죽어서 비록 뭐 모르지만 그걸 떼어서 누구한테 준다는 게 상상하기 어렵거든요.
예. 그래도요. 예.
더더군다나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뿌리 박혀 있는 유교관념 속에서 뭐 손톱 발톱까지도 부모가 준 거라 함부로 하지 말라는 뭐 그러잖아요.
예. 다, 예. 맞아요. 예.
그런 상황인데 이게 어렵게 아마 그 기증을 하신 것 같은데 삼성 반도체 개발팀에서 일했대요.
음.
신 씨가 굉장히 엘리트죠.
아이고, 엘리트셨는데. 엘리트죠.
조용하고 내성적이면서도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외아들로 태어났대요. 외아들로. 아이고 참 어떡하면 좋아 아버지 이거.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외아들로 태어나서 10년 전에 군생활 중에 암으로 어머니를 먼저 보냈대요.
아이고, 20살 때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 신순우 씨가 이제 키웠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아들이 먼저 떠나간다니까 이거 믿어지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먼저 암으로 간 아내하고 아들이 먼저 재회를 할 것이다.
뭐요? 예. 음.
하늘나라에서. 그러면서 뭐 여기 썼는데 읽기가 어렵네.
<laughs> 저 이게 지금 못 읽어서 지금 교수님이랑 저랑 다 이거 이제 이게 읽으면 예, <laughs> 못 읽어서 이래.
<laughs> 읽어야 되는데 잘 안 돼. <laughs>
제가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사랑하는 아들 우호야, 밤하늘의 별이 되어서 아빠도 비춰주고 세상 사람들도 밝게 비춰서 행복을 나눠줘. 언제까지나 밝게 빛나는 별로 기억하고 살아갈게. 사랑한다. 이렇게.
아버지가 쓴 그 아주 절절한 편지입니다. 자식 보내면서. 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부모님은 돌아가시면 산에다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 거거든요.
가슴에다가. 예.
이 아버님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가족분들이 다 먼저 가셔갖고, 어떻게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게 이 아버지가 가장 어떻게 보면 힘들고 불행한 분이네. 어떤 면에서 보면. 에이,
가족들이 먼저 다 떠나가니까.
가슴 아프네요 이거. 아이고. 그러지만 뭐 4명의 생명을 살리고 갔으니까 신우호 씨가 아직도 대한민국에 4분이 계신 겁니다.
그래도, 아, 맞아요. 예.
아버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신순우 아버님, 아들의 심장과 아들의 간, 아들의 좌우 신장이 뛰고 있는 4분 자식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나이대가 맞으면 그렇게 하고, 음.
동의한다면 자식 삼아서 가끔씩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교수님 이게 그 이렇게 기증하신 분들이랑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정보를 못 나누게 하잖아요.
또 안 해줘요, 얘기. 예, 맞습니다.
이게 혹시 금전적으로 악용되거나 이럴까 봐.
예, 예, 그래서 못하게 하는데, 아니, 심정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십시오.
그래도 그건 아니요, 맞아요.
내 자식 4명이 더 있다.
더,
내 자식의 심장이 어딘가에서 뛰고 있고, 내 자식의 간이 어딘가에서 작동하고 있고, 콩팥이 2개가 작동하고 있다.
뛰고 있고, 하고 있고.
이런 생각으로 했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응, 맞아요.